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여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빌라라바사라바 하바라반잔단마라바 주여 라바라반잔단마리비 리비리빌라라바사라바 카사라반잔단마라바 주여 하바라반잔단마리비리빌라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마라비 라바라반잔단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에녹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녹서에서 타락한 천사들 스물한 명 중에서 제가 어저께 이제 이야기를 잘못한 것 같아가지고, 첫 번째가 이제 세미아자. 세미아자는 그 거룩한 천사들을 이제 타락한 천사로 만든 다음에 이제 지상으로 내려온 역할을 했어요. 세미아자. 다른 이름은 에쿤이라고, 에쿤. 두 번째가 제가 어저께 말 잘못한 게 우라키바. 우라키바를 제가 어저께 카스베일이라고 했는데 다른 이름이 카스베일이 아니에요. 카스베일이 아니고 아스벨, 아스벨. 카스베일은 나중에 그 라미엘, 라미엘 여섯 번째 타락천사 이름이에요. 라미엘. 우라키바는 악한 지혜를, 거룩한 천사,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들한테 악한 지혜를 줘서 타락한 천사로 만드는데 깊은 관여를 했어요. 우라키바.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천사들을 몸을 더럽히게 만든 거예요. 근데 큰 기여를 했어요. 우라키바. 세 번째가 아르멘. 다른 이름으로는 가데리엘이라고 하는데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고 용이라고 하고 온천을 꿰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가데리엘은 아담을, 하와를 유혹한 자. 그러니까 그, 그 마귀의 창고에 전투용 칼과 쇠사슬 가볼과 살인 도구들이 있어가지고 인간들한테 그걸 보여줘요. 그 인간, 인간들이 그 마귀의 창고에 있는 것을 보고 사람을 어떻게 죽이는가 그런 거에 갈망을 해요. 빨리 죽이는가. 그 악한 존재죠. 네 번째가 코카비엘. 코카비엘. 코카비엘은 사탄의 바로 네 번째 타락천사인데 바로 직속 후배예요. 다른 이름으로 페넴. 다른 이름은 페넴인데 북과 먹을 줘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영원히 그릇된 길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코카비엘. 다섯 번째가 트라엘. 트라엘. 트라엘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사탄의 아들 타바타하고 뭐냐 태아 움직임, 아기의 움직임과 한나스 열기, 지옥의 열기 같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요. 제가 어저께 말 잘못한 거, 라미엘의 다른 이름이 카스베엘, 카스베엘. 카스베엘은 그 맹세 있잖아요. 맹세에 관한 그 책물을 봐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 미카엘한테 그 비밀에 대해서 많이 알려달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공부할 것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도 주여 한번 했습니다. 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주여 하라바르빈잔단 마라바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에녹서 타락한 천사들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잠깐, 그리고 일곱 번째가 다니엘, 다니엘. 여덟 번째가 이게 확실하지 않은 네파엘인가 네파엘인가 그래요. 그 여기까지 내가 공부를 해서 스물한 명 중에서 또 나중에 더 공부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타락천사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혜가 많이 부족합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고 제가 잘못된 것을 수정해 나가면서 많이 유튜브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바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르비 리비리빌라라반잔단 마라바 사라바 카라반잔단 마라비 라자라반잔단 마라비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라바 카라바 사라바 카산단 마라바.
몇 시에 허락에 비하면
너무 성질을 급하게 갖지 말고 천천히 가지면서 정확하게 가지라고 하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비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내 자신한테 예언이 터지는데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다. 라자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그 몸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공부하는 거하고 몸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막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자라반잔단 마라비 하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